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말씀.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심지어 그분은 우리가 당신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허락하셨습니다. 아빠는 가장 친밀한 관계에서 사용되는 호칭입니다. 하나님은 그분과 우리 사이의 거리를 없애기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스스로 그분과 우리 사이에 온갖 장애물들을 쌓곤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피하려 하고 그분이 우리 삶에 간섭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죄는 가장 견고한 벽이 됩니다. 오늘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거리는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나요?